다들 통신매체 이용 음란, 이른바 통매음에 대해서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특히 인터넷 커뮤니티나 온라인 게임을 하면서 많이 접할 수 있는 죄명인데요. 그만큼 그러한 공간에서 많이 벌어지는 일들입니다. 통매음의 가장 큰 문제점은 바로 그 죄 자체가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위반, 즉 성폭력 처벌법에 규정된 성범죄라는 점입니다. 통상적으로 통매음은 벌금형이 나오는 경우가 많죠. 성범죄는 벌금 100만 원 이상의 범죄의 경우 그 정도에 따라서 최소 10년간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로서 반년마다 관할 경찰서에 방문해서 사진과 지문을 등록해야 하고 이사를 갈 때마다 경찰서에 신고를 해야 하는 등 단순히 벌금형이 나왔다고 해도 수치스러운 일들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더욱이 성범죄이므로 성범죄 전과를 조회하는 직종에 근무하실 경우에는 직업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죠. 자, 오늘은 채팅 앱에서 상대방에게 뭐하고 있어요? 점심에 어묵 먹을래요? 히 라는 메시지와 함께 남자의 성기사진을 전송한 의뢰인이 저희의 변호를 받으시고 혐의 없음 결정을 받으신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왔습니다.